이 앞으로 조금만 나아가면 엘더가 있을 거야. 엘더만 잡으면 이 싸움은 우리 쪽으로 기울겠지. 모두 긴장을 늦추지 말고 열심히 싸워주길 바란다.
확실히 적의 방비가 강화된 것이 느껴집니다.
그 엘더라는 것만 빨리 없애면 싸움도 빨리 끝낼 수 있는 거지?
아니, 그건 어려울 거다. 오히려 엘더를 되찾기 위해 끝까지 싸우려 할 거야.
엘더 키드입니다. 방어 병력도 만만치 않으니 주의해주세요.
배드키드 엘더! 이제 너희의 시대는 여기서 끝날 거다!
미련한 인간들, 너희는 기생충 같은 요정들에게 속고 있을 뿐이야.
만약 속았다고 해도 내가 선택해서 한 일이야. 나는 후회하지 않아.
<laughs> 지금은 너희가 하는 일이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겠지. 바보 같은 녀석들, 언젠가 자신의 무지함에 땅을 치며 후회할 거다.
무시해. 저건 그냥 자기가 졌다는 걸 끝까지 인정하기 싫은 거야. 이번 전쟁은 북부와 굿키드의 승리야. 이 사실에 변함은 없어.
부디 저희가 노력했다는 사실을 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.
하하, 물론이지. 동부와 너희 소울워커의 협력은 잊지 않고 반드시 보답할게.